같은 그 네 종류의 직육면체가 있는데, 가형, 나형, 다형, 라형 이렇게 있어. 근데 이게 가로의 길이가 10, 세로의 길이 10, 높이 10, 가형은 10, 11, 1, 1, 10, 1, 1, 1. 그래서 가형이 한 개가 있고 나형이 6개, 다형 12개, 라형 8개를 이용해 갖고 한 개의 정육면체를 만든대. 그때 한 모서리 길이가 뭐냐? 이게 인수분해 공식이거든, 알고 보면. 어? 그래서 이거를 관련 있는 내용을 먼저 설명을 할게. 먼저 중학교 때 이런 내용이 있다. 어떤 거요? 이렇게 있으면 정사각형인데 요 길이가 긴 게 A, 짧은 게 B, 짧은 게 B, 긴 게 A야. 요거 면적은 A제곱 되지. 여기는 AB 되지. 여기는 B제곱 되지. 여기는 AB가 되지. 그래서 A제곱 더하기 AB가 2개 더하기 B제곱이 중학교 때 이렇게 크게 A 더하기 B, A 더하기 B, A 더하기 B의 제곱과 같다. 요거 이해돼? 여기 기초야. 여기서부터 출발을 한 거야. 예, 알겠지? 근데 이제 이게 입체잖아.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 문제는 그건 아니야. 근데 약간 다르지만 내용은 거의 비슷비슷해. 이제 이렇게 여기를 잘랐어. 짧은 게 B, 긴 게 A. 여기도 긴 게 A, 짧은 게 B. 그래서 이렇게 자르고, 그래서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잘라줘. 이렇게 잘라주면 어떤 얘가 나오냐면 요 조그만 A 하나 나오지. B3승.
네.
그 다음에 요게 긴 게 A, B, B 해서 부피가 A, B제곱이 3개 나오는 거야. 길쭉한 게.
네.
그 다음에 이 속에 이렇게 들어가주면 이런 판상 모양의 평평한 애가 하나 들어있어요. 여기 앞쪽에. 그 다음에 이쪽에도 이것도 안에 보면 여기도 평평한 애가 하나 들어있고, 요것도 평평한 애가 하나 들어있지.
네.
그래서 요렇게 평평한 애는 가로 세로가 AA잖아.
네.
그 다음에 짧은 게 하나 있어서 B가 되지. 이렇게. 요렇게 A, A, B, A 제곱 B가 또 3개.
네.
그 다음에 한가운데 저쪽에 A 3승, 그렇지, 들어있어. 그래서 여기 부피가 바로 A 더하기 B의 3승이란 뜻이거든.
그럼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번 <clears throat> 짜보자고. 가형은 10, 10, 10이잖아.
네.
근데 그 10을 긴 거니까 A라고 해봐. 짧은 거 2를 B라고 해. 그러면 A 3승이 1개. 그 다음에 나형이 6개인데 10, 11이잖아.
네.
그러니까 6개 A제곱 B. 응? 입이 엄청 크네. 다형은 몇 개 이제 말해봐.
12개요.
12개고 다형은 어떻게 되겠어? 1, 1, 10이니까.
1,
그렇지. A, B제곱. 라형은 8개 B 3승 이렇게 되지.
3, 네.
근데 여기를 2B의 3승이라고 바꾸고 싶어 죽겠지.
네.
그리고 났더니 여기가 3A 2B 제곱하고 같은지를 얼른 보는 거야.
네.
그럼 얘는 3A 제곱 2B 이렇게 할 수 있어?
네.
그럼 결론이 어떻게 되는 것 같아?
A 플러스 2B.
그렇지. A 플러스 2B의 3승. 요게 길이가 10이었지? 요게 2였지? 1, 1이니까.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12인 것의 3승이 되는 거야, 이렇게. 그래서 한 모서리의 길이는 12cm. 이렇게 풀면 되는 거죠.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? 문자로 생각하는 게 되게 좋지 않아, 이렇게?
네.
그리고 출제 원리가 거의 선생님이 일부러 중학교 때 거 평면도형부터 쭉 설명을 해줬잖아.
네.
그러니까 그 흐름이 있다는 거야. 거기다 하나를 더 쌓아야 지식이 착 하나 더 올라가지, 그냥 이런 것도 새로운 건지 알고 하나 더 받아들이면 안 돼.